예, 안녕하십니까. 박운서 목사입니다. 예, 이번 시간에는 마가복음 십삼 장 이 종말장을 해석하도록 하겠습니다. 요 바로 앞 번호에서 마태복음 이십사 장에서 너무 내용이 똑같게 돼 있기 때문에 뭐 그것을 다시 한번 이 들으신다고 생각하고 들어주시면 고맙겠고요. 그 다음에 약간 또 몇 가지는 또 새로운 내용들이 있으니까 그, 그것을 다 해석하도록 하겠습니다. 예수께서 성전에서 나아가실 때 제자 중 하나가 이르되 선생님 보소서, 이 돌들이 어떠하며 이 건축물들이 어떠하나이까. 예, 헤롯이 그 유대인들의 마음을 사기 위해서 대규모 그 토목공사들을 많이 벌였는데 그 중에 이제 제삼 성전을 이제 비씨 이십 년경부터 이 대화가 이루어진 에이디 이십육 년까지 지금 사십육 년째 뭐 각종 미석과 아름다운 돌들로 아주 대규모로 이렇게 지금 증축을 하고 있는 중이었습니다. 그런데 예수께서 이르시되 네가 이 큰 건물을 보느냐, 돌 하나도 돌 위에 남지 않고 다 무너뜨려지리라 하시니라. 아, 요거는 이제 이중예언 더블 레퍼런스입니다. 그 실제 이제 한 사십몇 년 뒤에 에이디 칠십 년에 로마 디도 장군에 의해서 이, 이 두 번째 이 성전이 다 불타버리죠. 그 이제 역사적으로는 그렇게 가까운 장래에 그렇게 이루어졌지만 이건 종말론적으로 계시록 십칠 장 십육 절에 짐승과 열뿔이 어, 음녀 바벨론, 음녀 예루살렘, 적그리스도가 어, 자기 통치 기반으로 만들었던 그 바벨론 시스템, 예루살렘을 발가벗기고 아주 불로 아주 사른다고 했습니다. 이제 예수님은 이제 그것까지 보시고 이제 제삼 성전도 칠 년 환란 초에 지어져서 칠 년 환란 마지막에 주님의 재림 직전에 짐승과 열뿔이 불태운다. 아, 이거에 대해서 이미 이렇게 예언을 하신 겁니다. 삼 절 예수께서 감람산에, 감람산에서 성전을 마주대하여 앉으셨을 때 베드로와 야고보, 요한, 안드레가 조용히 묻되, 예, 이렇게 아주 제자들 중에서도 이제 항상 이렇게 이너서클이라 해서 더 가까이 한 이렇게 제자들에게 어, 데리고 가서 앉았을 때 그들이 물었죠. 우리에게 이르소서, 어느 때 그러면 그 돌 하나도 돌 위에 무너지, 남지 않고 무너지는 이런 일이 있겠사오며 이 모든 일이 이루어질 때 무슨 징조가 있사오리까? 예수께서 이르시되 너희가 사람의 미혹을 받지 않도록 주의하라. 이제 주님은 이제 마지막 칠 년, 이제 전 삼 년 반부터 이렇게 이제 미리 알려주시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많은 사람이 내 이름으로 와서 내가 그라, 내가 그리스도다 하여 많은 사람을 미혹하리라. 난리와 난리의 소문을 들을 때 두려워하지 말아라. 이런 일이 있어야 돼. 아직 끝은 아니니라. 그러니까 이제 제가 마태복음 이십사 장에서도 말씀드렸지만은 여기 미혹부터 많은 적그리스도, 많은 그리스, 거짓 그리스도들이 일어나는 거가 이제 칠 년 환란 시작점. 그래서 계시록 육 장에 이제 인이 떨어지는 순서하고 똑같습니다. 첫째 인, 백마탄자, 어, 계시록 십구 장에 예수님의 지상재림의 모습을 흉내를 냈지요. 미혹입니다. 많은 적그리스도, 적그리스도. 그 다음에 민, 둘째 인, 민족이 민족을, 나라가 나라를 대적하여 일어나겠고 곳곳에 지진이 있으며 기근이 있으리니 이는 재난의 시작이라. 예, 이 여기로 말하면은 어, 이제 어, 전 삼 년 반에 이제 인의 재앙에 해당되는 것입니다. 이제 구 절부터는 이제 후 삼 년 반으로 장면이 넘어갑니다. 너희는 스스로 조심하라. 예, 이제 유대인 너희는 사람들이 너희를 공회에 넘겨주겠고, 지금 그 산헤드린, 산헤드린 공회가 현재 이스라엘의 이천사 년부터 이게 구성이 됐습니다. 벌써 이제 마지막 때 징조들이 다 이루어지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제 이 공회가 이제 적그리스도하고 하고 이제 손을 잡게 됩니다. 이거 이제 시오니스트 유대인들, 어, 이, 이 마지막 때, 어, 유대인 중심으로 이제 전 세계를 지배하려는 그 흐름이 있다는 것이죠. 아, 그들이 그들의 땅을 찾는 것까지는 좋은데, 이제 막, 응? 그들의 전 세계 지배 야욕. 어, 그래서 계시록 이 장에 어, 사단에 해당, 음? 자칭 유대인, 유대인이 아니면서 유대인으로 행사하는 자칭 유대인이 끝에 가서는 사단에 해당, 거기가 이제 적그리스도 중심이, 중심 세력이라는 것입니다. 이제 공, 유대인 공회도 이제 그들과 손을 잡기 때문에 이제 이 후 삼 년 반이 되면은 이제 이 땅에 남아있는 수많은 크리스찬들과 이 야곱의 환란, 이 유대인들을 이제 이 치벌, 짐승의 표를 안 받겠다 그러면은 이제 그들을 공회에 넘겨주고 너희 회당에서 매질하겠으며 나로 말미암아 어, 너희가 권력자들과 임금들 앞에 짐승과 열뿔, 그 이제 후 삼 년 반에 적그리스도가 이제 제삼 성전 보좌에 들어가고 이제 거기 예루살렘을 큰 성, 큰 바벨론 성으로 만들어서 이제 전 세계를 거기를 중심으로 지배하지요. 그래서 이제 짐승과 열뿔 군대들 앞에 서리니 이는 그들에게 증거가 되려 함이라. 이 복음이 먼저 만국에 전파되어야 할 것이라.
이제 마지막 땅은 원래 이 복음이 나왔던 유다와 예루살렘, 거기가 못자리이기 때문에 온 세상에 이제 모를 심고는 마지막에 그 못자리에 모를 심듯이 이제, 이제 마지막에는 이제 이스라엘 온 동네를 다니지 못하여 내가 오리라. 이제 복음이 이스라엘에 들어가서 온 동네를 돌아다닐 때 예수님이 재림하시는 거죠. 사람들이 너희를 끌어다 넘겨줄 때 무슨 말을 할까 미리 염려하지 말고, 이제 적그리스도 군대한테 사로잡혀갈 자는 사로잡혀갈 것이요, 그들의 칼에 죽을 자는 마땅히 죽는다. 이제, 이제 사로잡혀갔을 때 무슨, 무엇, 이제 무슨 말을 할까 이제 불안해서 염려하지 말아라. 무엇이든지 그때 너희에게 주시는 그 말을 하라. 말하는 이는 너희가 아니요 너희 아버지의 성령이니라. 예. 그러니까 이 성령이 걷어지는 게 아닙니다. 아, 이제 이 후, 이 극심한 환난에 크리스찬들이나 여기 이제 유대인들이 그때도 너희들의 신앙을 고백할 수 있도록 주의 성령께서 너희들을 도운다는 것이죠. 마태복음 십 장에, 마태복음 십 장에 열, 열두 제자 파송하면서 이제 십오 절까지는 이제 뭐 초대, 처음 제자들에게 당부하는 것처럼 돼 있지만 십육 절부터 마지막 사십이 절까지는요, 이거는 이제 야곱의 환난 후 삼 년 반에 있을 내용을 예수님이 이 가르쳐 주신 겁니다. 그러니까 뭐죠? 이 복음의 처음과 처음의 모습과 복음의 마지막 모습을 여기 마태복음 십 장에 기록했는데 십육 절부터 이렇게 돼 있죠. 어, 내가 너희를 보냄이 양을 이리 가운데 보냄 같도다. 이래가지고 십칠 절 사람들을 삼가라. 그들이 너희를 공회, 이제 마지막 때에 이제 사-, 산헤드린 공회에 넘겨주겠고 그들의 회당에서 채찍질하리라. 아까하고 똑같죠. 음, 너희가 나로 말미암아 총독들과 임금들, 짐승과 열뿔의 그 임금들 앞에 끌려가리니 이는 그들과 이방인들에게 증거가 되려 함이라. 너희를 넘겨줄 때 어떻게 무슨 무엇을 말할까 염려하지 말고 그때 너희에게 할 말을 주시리니 말하는 이는 너희가 아니라 너희 속에서 말씀하시느니 곧 너희 아버지의 성령이니라. 예, 그때 너희들이 정말 신앙 고백을 하고 목숨을 잃는다 할지라도, 음, 너희가 이렇게, 어, 주님을, 주님께 영광을, 아버지께 영광을 드러내려고 하면은 그때 마땅히 너희 속에서 너희 아버지의 성령이 너희가 그들에게 그들이 당하지 못할 구변과 지혜를 주고 마땅히 신앙 고백을 할 수 있도록 도와주신다는 것입니다. 네. 자, 어, 십이 절. 형제가 형제를, 아비가 자식을 죽이는 데 내어주고 자식이 부모들을 대적하여 죽게 하리라. 이게 이제 짐승의 표, 칩 때문에 그렇죠. 그걸 받으면은 그걸 받은 형제가 안 받은 형제를, 그 칩을 받은 아비가 안 받은 자식을, 그 칩을 받은 자식이 안 받은 부모를 신고해서 이제 죽게 하는 것입니다. 그 칩을 받는 순간에 모든 그 인간 고유의 이성과 그, 그 가족에 대한 사랑이 다 지워져 버리고 적그리스도 명령에 적그리스도가 너희 칩 안 받은 식구들 다 신고해라 그러면은 그냥 뭐 그냥 뭐 여지없이 신고하는 것입니다. 너희가 내 이름으로 말미암아 모든 사람에게 미움을 받을 것이나 끝까지 견디는 자는 구원을 얻으리라. 예, 여기 야곱의 환난 후 삼 년 반 끝까지 견디면은 제 스가랴서 십삼 장 구 절에 그때 삼분의 이는 멸절시키고 삼분의 일은 불 속에 던져 은같이 연단하고 금같이 시험하는 그 삼분의 일이 살아남습니다. 그들은 그래서 이제 예수님을 지상재림 예수님을 만나서 그들의 메시아 왕국으로 산채로 유골 입은 채로 들어가는 것입니다. 그게 이제 유대인들에게는 이제 그때 누구든지 주의 이름을 부르는 자는 구원을 얻으리라. 그 말씀이 유대인들에게 성취되는 것입니다. 멸망에 가증한 것이 서지 못할 곳에 선 것을 보고선 어, 읽는 자는 깨달을진저 그때 유대에 있는 자들은 산으로 도망할지어다. 이제는 이제 여기 적, 이제 적그리스도가 제삼 성전 보좌에 앉아 자기를 하나님이라고 하고 성전 앞마당에는 그 에이아이, 짐승의 우상, 말하는 우상, 날개 달린 우상을 세웁니다. 그러니까 그게 멸망에 가증한 것인데 그게 이제 성전 앞마당에 서면은 유대에 있는 자는 산으로 도망가라. 네. 누가복음 이십일 장에서는 그때 음, 성읍에 있는 자들은 음, 아, 밖에 있는 자들은 성읍으로 들어가지 말고 성읍에 있는 자들은 밖으로 도망가라 그랬죠. 지붕 위에 있는 자는 내려가지 말고 집에 무엇을 가지러 들어가지 말며 밭에 있는 자는 겉옷을 가지러 돌이키지 말아라. 그날 아이 밴 자와 젖먹은 자가 화가 있다. 겨울이나 마태복음 이십사 장이나 겨울이나 안식일에 일어나지도 않도록 기도하라. 자, 전부 유대인 위주로 설명을 해드린 거예요. 그 안식일에 이천 규빗 일 킬로미터 이상을 도망을 가야 되는데 그들이 그 율법 지키느냐고 못 도망가다가 이제 쉽게 잡혀 죽는다는 것이죠. 그 날이 환난의 날이 되기, 되기 때문이다. 어, 예레미야서 삼십 장 칠 절에 나오는 야곱의 환난입니다. 하나님이 창조하신 시초부터 지금까지 이런 극심한 환난은 없었고 후에도 이제 없으리라. 만일 주께서 그 날들을 감해 주지 아니하셨으면 모든 육체가 구원을 얻지 못하거늘 자기가 택하신 자들을 위하여 그날을 감하셨느니라. 예, 이제 개인적인 날수, 이제 너희들이 이제 그 신앙을 고백하고 죽어서 하늘에 그, 음, 하늘 장막으로 올라올 수 있는 그런 개인의, 어, 신앙 고백에 할 수 있는 그런 구원의 은혜, 그 날수를, 생의 날수를 줄여준다는 것입니다. 이 후 삼 년 반, 천이백육십 일, 마흔두 달, 한 때, 두 때, 반 때, 이, 이, 이것은 다 지켜집니다. 예, 이거는 성경에 여러 군데 했기 때문에 또 다니엘서 같은 데 가면 뭐 더 늘어납니다. 천이백구십 일, 천삼백삼십오 일까지 견디는 자는 복을 얻-, 복이 있다 그랬는데, 하여간 그래서 이, 이런 공식적인 기간은 다 지켜주고 개인적인 신앙 고백의 날수를 줄여준다는 것입니다. 그, 그때 어떤 사람이 너에게 말하되 그리스도가 여기 있다, 보라 저기 있다 해도 믿지 말아라. 거짓 그리스도와 거짓 선지자들이 일어나 이적과 기사를 행하여 할 수만 있으면 택하신 자들을 미혹하려 하리라. 예, 이제 거짓 선지자들이 하늘에서 막 불이 땅에 떨어지는 그런 거짓 미혹, 음, 기사와 이적을 행한다고 되어 있습니다. 너희는 삼가하라. 내가 이 모든 말을 이를 너희에게 미리 말하였노라. 예, 이제 홀로그램이라 그러죠. 뭐 공중에다가 빔 프로젝트를 막 구름 입자에다 거대하게 쏘아 올립니다. 가상현실. 그러면 거기에 막 예수님이 재림하는 거 뭐 별 걸 다 보여주죠. 그러면 이제 숨어 있다가 이제 뭐 견디지를 못해 나오다가 지피에스에 걸리거나, 음, 열감지기에 걸리거나 그러면 뭐 쉽게 잡혀 죽는다 이거예요. 자, 이, 이래서 이제 이십사 절 그날 환란 후에 이제 후 삼 년 반 모두가 지났습니다. 환란 후에 해가 어두워지고 달이 빛을 내지 않으며 별들이 하늘에서 떨어지며 하늘에 있는 권능들이 흔들리리라. 그때 인자, 인자가 구름을 타고 큰 권능과 영광으로 오는 것을 사람들이 보리라. 예, 이 땅에 있는 사람들이 보는 거예요. 그건 이제 지상재림입니다. 공중재림 때는 휴거 받아서 공중에 올라간 무리, 흰옷 입은 무리들이 공중에서 주님을 영접하기 때문에 땅의 사람들은 뭐 그런 일이 있었는지도 모릅니다. 그러니까 땅의 사람들이 주님을 못 보는 거예요. 근데 이 지상재림 때는 인자가 구름 타고 구름 위에는 하늘에 백마탄 군대가 내려오고 그래서 그렇게 오는 것을 땅의 사람들이 보리라. 또 그때 그가 천사를 보내어 자기가 택하신 자들을 땅 이 끝부터 하늘 끝까지 사방에서 모으리라. 자, 요 구절 때문에 기독교 이천 년 동안 거 봐라, 뭐 이렇게 환란 전에 공중 휴거가 어디 있느냐. 응? 환란, 그날 환란 후에 환란 다 지나고 인자의 징조가 있고 천사들을 보내서 택하신 자들을 땅 끝에서 또 하늘 이 끝에서 저 끝까지 사방에서 모은다고 했지 않냐. 이게 휴거가 아니냐. 역사주의 전천년설, 환란 후 휴거설 또는 무천년설을 주장하시는 분들이 전부 다 이 구절을 가장 대표적인 구절로 삼으면서 여기를 주님의 이 재림은 여기 하나밖에 없다, 이렇게 강조를 하지요. 근데 이거 여기 택하신 자들은 어, 하나, 지금도 하나님의 은혜로 택하심을 따라 남은 자들이 있다 했을 때 이스라엘 남은 자들을 이루는 거고, 어, 너희가 하늘 끝에 있을지라도 거기서부터 모은다는 이 내용은 구약 성경에 여기 신명기 보십시오. 신명기 모세가 음, 신명기 삼십 장에 이스라엘을 축복할 때 신명기 삼십 장 삼 절 사 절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내 하나님 여호와께서 마음을 돌이키시고, 이제 마지막에 이스라엘에게 이스라엘의 긍휼이 부어집니다. 너를 긍휼히 여기사 포로에서 사방 사로잡, 그러니까 땅 사방 각국에 사로잡힌 그 포로 상태에서 돌아오게 하리니 내 하나님 여호와께서 흩으신 그 모든 백성 중에서 너를 모으시리니, 사방에서 모으시리니 그 쫓겨간 자들이 하늘가에 있을지라도 내 하나님 여호와께서 거기서 너를 모을 것이며 거기로부터 너를 이끄실 것이라. 그래서 이제 너희들의 고토 이스라엘 땅으로 데려 들어가리라. 이런, 어, 이런 말씀이 많이 나오고, 자, 느헤미야 일 장 구 절에도 그렇게 돼 있습니다. 만일 내게로 돌아와서 내 계명을 지켜 행하면, 이제, 이제 이스라엘이 이제 메시아 왕국으로 돌아올 때가 되면은 너희 쫓긴 자가 하늘 끝에 있을지라도 내가 거기로부터 그들을 모아 내 이름을 두려고 택한 곳 예루살렘, 이스라엘, 예루살렘 성전산, 그 택한 곳에 돌아오게 하리라 하신 말씀을 음, 이제 청하건대 기억하옵소서. 자, 구약에 이런, 그러니까 이스라엘이 세계 각국에 지금 팔십 개국에 천육백만 명이 흩어져 있습니다. 지금 천구백사십팔 년 어, 건국 이래로 아직도 삼, 뭐 천만 정도는 아직도 미국을 비롯해서 팔십 개국에 흩어져 있는데, 그들이 궁극적으로 돌아오는 것은 사방에서 이제 모으는 것은 예수님의 지상재림 때 그 남아있는 렘난트 삼분의 일이 이제 산채로 그들의 메시아를 만나서 그들의 약속의 땅으로 들어간다는 것이죠. 그래서 사방에서 모으리라 하고 딱 끝난데, 사실은 구약의 이런 내용들을 볼 때는 그 뒤에 한 문장이 더 있어야 되는데 그 문, 그런 게 없어가지고 지금 이천 년 동안 이게 종말론이 여태까지 논쟁이 된 것입니다. 그 뒤에 한 구절은 사방에서 모아서 너희들에게 약속한 땅 이스라엘 너희들의 고토로 내가 데리고 들어간다. 요, 요 한 문장이 생략된 것입니다. 그렇게 이해하면 이게 다 풀리는 것이죠. 자, 무화과 나무의 비유를 배우라. 그 가지가 연하해지고 잎사귀를 내면 여름이 가까운 줄 아느니, 이와 같이 너희가 이런 일이 일어나는 것을 보거든 인자가 가까이 곧 문 앞에 이른 줄 알아라. 자, 이런 모든 징조를 보거든 이제 너희들에게 찬송하리로다 주의 이름으로 오시는 이여. 그때까지 너희가 나를 못 본다 그랬는데 이제 그때가 되는 것입니다. 찬송하시는 이 호산나, 다시 호산나를 외칠 그 시간이 온다는 것입니다. 내가 진실로 이르노니 이 세대가 지나기 전에 이 일이 다 일어나리라. 예, 우리 지금 현 인류가 요때 이제 다 이루어진다. 천지는 없어지겠으나 내 말은 없어지지 아니하리라. 율법의 일 점 일이 다 이루어진다는 것입니다. 그러나 자, 이제 또, 또 이제 이걸 혼, 쉽게 못 풀게 하기 위해서 여기 지상재림까지 다 말씀해 놓고 이제 공중재림으로 또 넘어가는 겁니다. 시간이.
자, 삼십이 절은 공중재림이에요. 그날과 그때나 아무도 모르나니 하늘에 있는 천사도 모르고 아들도 모르고 아버지만 아시니라. 그러니까 오직 아버지 하나님의 주권 속에 있느니라. 주의하라, 깨어있으라. 그때가 언제인지 알지 못합니다. 가령 사람이 집을 떠나 타국으로 갈 때 그 종들에게 권한을 주어 각각 사물을 맡기며 문지기에게 깨어있으라 명함 같으니 그러므로 깨어있으라. 집주인이 언제 올지 혹 저물 때 올지 밤중에 올지 닭 울 때 올지 새벽에 올지 너희가 알지 못함이라. 자, 이거는 이제 사실 공중재림 때도 도둑같이 오고, 이제 계시록 십팔 장에 가면 이스라엘들에게도 응? 응? 도둑같이 온다는 표현이 또 나와요. 그러니까 전체적으로 교회를, 교회를 깨어있게 하기 위해서 너희들도 교회도 도둑같이 온다. 그러므로 깨어있어라. 이스라엘도 또 한번 음, 또 도둑같이 계시록 십팔 장 십구 장 거기에 가면 도둑같이 오리니 깨어있어라. 음, 이, 이렇게 이런 말씀을 그때그때 하시는 거죠. 근데 여기 삼십오 절 음, 집주인이, 자, 집주인이 저물 때 올지. 자, 이걸 이제 칠 년 환란 한 밤, 그러니까 밤, 밤에 한 텀이라고 생각하면은 집주인이 여기 저물 때 올지, 여기 밤중 미드나잇 밤 자정 한복판에 올지, 여기 닭 울 때 올지, 닭 울 때는 새벽하고 가깝지요. 그리고 이제 새벽에 날이 다 새고 새벽에 올지, 이제 요렇게 예수님은 그냥 턱턱 말씀하셨는데 계시록 그 타임라인에서는요 다 의미가 있는데 <laughs> 여기가. 아, 근데 너희 하여간 집주인이 언제 올지 모른다. 그러니까 깨어 있어라. 그래, 그렇게 하셨지만은 또 주님 스스로가 그 마태복음 이십오 장 열처녀 비유에서는 밤중에 온다고 또 정답을 스스로 밝히셨어요. 자, 이십오, 마태복음 이십오 장 열처녀 비유에서 이렇게 돼 있죠. 신랑이 더디 오므로 다 졸며 잘세. 이제 열처녀가 슬기로운 다섯 처녀들 또 게으른 다섯 처녀들이 다 준비하고 있습니다. 근데 신랑이 더디 오므로, 자, 여기서 이, 이 저녁에 집주인을 기다린 신부들에게는 신랑이 이거 엄청, 이거 이 삼 년 반 동안 이런 막 인해 재앙이 자꾸 일어나는데 신랑은 안 오는 겁니다. 그러니까 이들에게는 신랑이 엄청 더디 오는 거예요. 여기 올 줄 알고 여기서 환란전 휴거 여기서 기다리는 분들, 우리 교회 알곡들도 이, 이 전 삼 년 반 이 연단은 지납니다. 그래서 예복이 더 정결하게 되고 더 알곡이 되어서 올라가는 것이죠. 그래서 신랑이 더디 오므로 이제 이때쯤 가면 다 졸며 잡니다.
뭐 깨어 있는 자들은 깨어 있는데 이제 그 여기가 아주 혹독하고 여기까지 가더라도 정말 음? 그 하늘샘 메시지에 보면은 정말 긴급하고 급박하고 절박한, 자기 몸 하나 건사하기 힘들고 옆에 누구 하나 도와주기 어려운 그 영적으로 뭐 정신적으로 육체적으로 이렇게 지, 여기까지 이 알곡들도 지쳐요. 그럴 때 밤중에 미드나잇 자정 한복판에 이때가 되면은 밤중에 소리가 나되 보라 신랑이라다 맞으러 나오라, 그런 소리가 이제 예수님의 공중재림이 이때는 것입니다. 하여간 휴거 직전에 그런 아주 그냥 최고 그냥 그, 그 극지전까지 또 간다는 거예요. 자, 그래서 아까 음, 이제 마태복음 이십오 장에서는 주님이 이제 가르쳐 주셨어요. 자, 밤중에 온다. 정답입니다. 그가 홀연히 와서 너희가 자는 것을 보지 않도록 해라. 이제 미련한 처자가 되, 되지 말아라. 깨어 있으라. 내가 너희에게 하는 이 말은 모든 사람에게 하는 말이니라. 예. 아, 깨어 있으라는 이것은 이제 교회 알곡들도 깨어 있어야 되고, 이제 이스라엘 민족적으로 야곱의 환난을 겪는 그들도 이제 그들의 이때가 되면은 지상재림 때가 되면은 이제 도둑같이 또 오니까 너희들도 너희 벌거벗은 것을 보이지 말고 이제 이때까지 견디는 자는 깨어 있어라. 그러면 너희 메, 메시아를 만나.